자, 반으로 접어줄게요. 그리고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었죠? 여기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만한 크기가 되죠? 보면 어, 팔분의 일 크기 이만큼을 가위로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짠, 잘렸죠? 자, 이걸 이용해서 접을 거예요. 우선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잘 맞춰서 반으로 접어주시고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위로, 위로, 가로로 반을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 맞춰서 작은 세모를 접어줄 거예요. 짜자잔. 작으니까 오히려 친구들처럼 작은 손으로 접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자, 접었죠? 펼친 다음에 보시면 여기 X자 모양이 생기잖아요. 가운데를 눌러주면서 이렇게 가운데를 눌러주면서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벌리면 이런 모양 접었어요. 그런 다음에 한쪽을 잡고 위로 올려줄 건데 어디까지 올릴 거냐면 이 밑에 부분까지 보이시나요? 여기까지 이렇게 접어주고 뒤집어서 이것도 뒤로 접어줄게요. 잘 맞게 앞뒤 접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 부분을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줄게요. 뒤집어서 보이시나요? 약간 딱지 모양처럼 되죠? 뒤집어서 여기도 이렇게 접고 반대편도 이렇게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접혔죠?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서 한쪽을 들어서 위로 접힌 부분까지 접어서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도 여기 접은 부분까지 위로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하나를 다시 잡아서 여기 삼각형 끝부분 여기까지 맞춰서 이렇게 위로 접어줄 거예요. 됐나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위로 뿅 접어줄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쵸? 이렇게 한 다음에 삼 등분 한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먼저 이런 정도로 끝을 좀 이렇게 접어주시고 완전히 접지 마세요. 접어주신 후에 여기를 손으로 잘 삼각형을 만져주면서 펴줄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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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반대쪽도 이쪽을 접으면서 이쪽 삼각형을 어루만져 주세요. 크기를 맞춰서 눌러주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또 삼분의 일 지점까지, 그러니까 여기 같은 간격으로 담도록 해주신 후에 여기를 손가락으로 살살살살 만지면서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쉽게 되네요. 더 훨씬. 뒤집어서 반대쪽도 밑에를 먼저 접어주고 여기를 가운데를 어루만져주면서 여기 눌러주면서 삼각형을 쇽쇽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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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이제 거의 다 된 거예요. 그쵸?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위에는 이런 모양이 되고 반지 모양이 되려면 이거를 열어서 슝슝슝슝 눌러주면서 여기, 여기 가운데 부분 보이시죠? 가운데 이 부분을 눌러주면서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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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짠! 여기 가운데는 네모 모양이 생기고요. 그 다음 여기 반지 링 부분이 생겨요. 그쵸? 그럼 여기를 둥글둥글 슉 손톱으로 긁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약간 둥글린 다음에 이렇게 자기 손가락 크기에 맞춰서 길이를 좀 잘라도 되고, 선생님 같은 경우에 이 반지들은 속 안에 넣었어요. 이렇게 뺄 수 있어요. 그쵸? 이렇게 여기 빈틈 있는데 사이사이에 가운데로 껴서 이렇게 살짝씩 밀어주면 손가락 크기에 맞게 앞뒤로 조절해가면서 이렇게 둥글릴 수가 있어요. 그쵸? 짠! 이렇게 주황색처럼 노란색 반지도 이 틈새에다가 껴서 끼고 끼고 밀어주면서 끼면 잘 들어가요. 그래서 껴서 낀 후에 어루만져주면 짜잔! 노란, 노란색 반지 완성! 자, 한번 주황색 반지도 껴보고, 선생님 손이 안 예쁜데 <laughs> 분홍색 반지도 껴서 세 개의 반지 예쁘죠? 완성!